대륙언니의 하루 5분 중국어 HSK 5급. 자, 오늘은 HSK 5급 듣기 1부분을 가지고 왔어요. 들어보실게요.
现在开始第一题。一，
看，这是我昨天比赛得的奖牌。
太漂亮了，你可真有两下子。女的是什么态度？二，
我昨天去看了你演的电影，你演的可真好。
谢谢。女的是什么职业？
자, 푸셨죠? 볼게요. 첫 번째 문제부터 남자가 看，这是我昨天比赛得的奖牌. 여기 좀 봐봐. 이거 내가 어저께 경기에서 얻은 奖牌 메달이야. 여자가 정말 예쁘다. 你可真有两下子.两下子는 뭐 솜씨, 재주, 기술 이런 말이거든요. 너 정말 대단하구나 이런 뜻이 되겠죠. 그래서 문제, 女的什么态度? 여자는 어떤 태도인가? 称赞이죠. 칭찬하고 있는 중인 거죠. 称赞, 칭찬하다. 자, B번을 보면 轻视는 무시하다. 无奈는 뭐 어찌할 바를 모르다. 어떤 뭐 방법이 없다. 뭐 이런 뜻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은 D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2번 볼게요. 남자가 我昨天去看了你演的电影. 나 어제 가가지고 너 연기한 거 영화 봤다? 你演的可真好. 너 연기 정말 잘하더라. 그랬더니 여자가 谢谢 고마워. 문제. 女的是什么职业? 여자는 어떤 직업인가? C죠. 演员 배우죠. actor. 演员 배우. 자, 그럼 B번 导演은 뭐냐면 감독, 뭐 연출자. 导演은 감독 연출자예요. D는 보면 编辑, 编辑는 뭐냐면 편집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답은 C가 되겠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